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위대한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항상 선택입니다. 오늘 갈멜산 꼭대기에 선 엘리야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겠느냐. 하나님이면 하나님, 바알이면 바알. 오늘날 너희 섬길 자를 택하라고 했어요. 선택. 어쩌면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 최고의 권세로 우리에게 맡기신 위대한 권세이기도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왜? 결과도 우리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어떤 길을 택하든지 좁은 길을 택할 것이냐, 사망의 멸, 멸망의 넓은 길을 택할 것이냐는 것은 항상 우리가 오늘 선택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택하는 것보다 내일을 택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오늘을 택하는 것보다 내일을, 현세를 택하는 것보다 미, 미래를 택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그게 더 지혜롭지 않을까요? 오늘을 택한 것이 아니라 내일을 택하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이죠. 오늘 쓰라린 배를 움켜잡고 밤을 지새워도 그는 장자권을 삼으로 내일의 하나님을 삼으로 웃을 수 있었. 에서는 까짓것 허기진 배를 채우는 데 바빠서 맹세하라 맹세하고 장자권 팔아 넘기고 팥죽 한 그릇을 때우고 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일을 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장 요셉은 카이로 시내 한복판에 왕궁 옆에 금싸라기 땅을 차지해서 누릴 수 있었지만 험악한 고센 땅을 따로 택한 것은, 우리는 냄새나는 짐승을 기르기 때문에 시내에서는 살 수 없다고 척박하고 교통도 안 좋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만약 그런 것을 택하라면 바보죠. 하지만 사백삼십 년 뒤에 나올 후손들을 생각해 보세요.
애굽 사람들과 섞여 살았으면 그들은 유일신, 유일민족, 단일민족이 이거 다 없어졌고, 사백삼십 년이면 세종대왕 이후로 한국에 살면 혼인 인척 안 맺고 자식들이, 아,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애굽 토착화가 다 돼버렸죠. 하지만 먼 미래를 볼 수 있는 애지력을 가진 위대한 사람들은 오늘 고난을 기꺼이 택하면서 세상을 거절할 줄 아는 위대한 신앙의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을 택하지 말고 내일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택한 것은 불신을 택할 것이 아니라 믿음을 택했기 때문에, 불신의 길을 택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믿음 자체가 능력입니다. 믿음 자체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겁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섭니다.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오늘 믿음은 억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나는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을 가장 바보같이 살려면, 인생을 가장 비참하게 살려면, 인생을 가장 망치려면 예수를 절반만 믿으면 된다. 예수를 절반만 믿으면 믿재니 고생이고, 안 믿재니 두렵고, 믿어도 되는 일도 없고, 양심은 찢기고, 교회에서도 인정 못 받고, 세상에서도 비웃음을 당합니다. 믿으려면 확실히 믿어야 하늘문이 열려지고, 마음에는 기쁨이 넘치고, 붙잡는 일마다 열려지고, 하늘의 기쁨이 마음에 차고 넘치고, 교회에서도 인정받고, 이런 사람을 세상에서 존경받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양다리 걸쳐 믿는 자체가 고역입니다. 옆에 사람 보고 이 얘기에 참 고생 많습니다. 하늘의 기쁨도 모릅니다. 믿음의 표적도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끌려와서 앉아 있습니다. 이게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믿으려면 확실히 믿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김포의 검단이라고 하는 데 집회를 갔습니다. 젊고 잘생긴 분이 저를 차를 태워서 호텔까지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하는 일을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차를 마시면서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 저를 강사를 맡아서 이렇게 해주는 분이 매달 십일조로 일억을 훨씬 넘게 하는 사람이라고, 큰 그릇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 그랬더니 농협에 근무한대요. 아니, 농협에 근무하면서 일억 이상씩 십일조를 하냐고 그랬더니 그 농, 농협에서도 무슨 이렇게 그 농협 돈을 투자하고 이렇게 회수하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부서가 있대요. 그런데 근무하는데 전체 농협 돈을 이렇게 투자하고 관리하는 이런 일을 하는데 돈 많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을 항상 상대를 해야 된대. 그런 사람들과 영업을 하는데 필수적으로 술을 사줘. 또 어떤 때는 안 갈 곳도 가야 되고 뭐 이런 일을 해야 된대. 그 팀에 들어가면. 근데 자기는 예수 믿기 때문에 절대 술자리 안 간다. 절대 촌지 안 준다. 뭐 이런 것을 정해놓고 하는데 그 팀장 되는 분이 그렇게 팀원들 앞에서 무시하면서 인격적으로 너 같은 것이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냐고 이 년 동안 갈고댔대요. 정말 힘들었대요. 그래도 자기는 믿음을 했는데 자기가 최고의 실적을 올리고 나니까, 전국 최고의 실적을 올리고 나니까 그 팀장이 조용히 자기 책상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그러더래. 사실은 자기가 집사라고. 알아들어? 집사인데 교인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절대로 안 된다고. 그래서 무시하고 개무시하고 사람들 앞에 면박했는데 그 사람의 실적을 보면서 하나님을 봤다. 그러면서 무릎을 꿇더래. 지금은 다 인정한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우리 임채구 장로님 간증이 생각나요. 젊은 장로님이 사업하면서 오로지 믿음으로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다 인정받고 최고 실적을 올렸다고 간증하잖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가 이 부 예배 때 아까 물었더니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대. 하나님의 은혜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옆에 사람한테 얘기 좀 해. 믿으려면 똑바로 믿으시오. 기왕이 우리가 믿음의 길을 택했다면 타협하지 않고 제대로 한번 믿어야 하나님 영광 드러내지. 믿는다고 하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양다리 걸치니까 양심은 찢기고 되는 일도 없고 세상 사람들한테 비웃고 전도도 안 되잖아요. 믿으려면 바로 믿어야 돼. 기왕이 믿음을 택할 거, 믿는 자답게 살고 믿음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믿음 자체가 능력입니다. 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순종의 길을 택할 것인가, 거역의 길을 택할 것인가, 이것도 우리의 선택입니다. 내가 말씀 따라 사는 순종의 길을 갑시다. 아멘 좀 크게 해요. 순종. 신명기 이십팔 장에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에 가면 들이 복을 받고 그릇을 만지면 그릇이 복을 받고. 이 복둥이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이 모든 말씀대로 순종하면이. 십오 절부터 나타난 저주의 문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면, 말씀대로 따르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한다. 들어가도 저주, 나가도 저주. 놀랍게도 무서운 것은 축복보다 저주가 세 배나 더 많아. 분량이 더 구체적으로. 절대로 여러분 저주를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저주가 문 앞에 있어요. 오늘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잖아. 자꾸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고 썩어질 걸 사랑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 행하면 예수 믿고도 저주받는 수 있어요. 우리가 가는 길은 다시 말하면 좁은 길입니다. 오늘 그냥 사실을 얘기해 봅시다. 우리끼리 있으니까 얘기인데, 예수 믿고 잘된 사람이 많아요? 망한 사람이 많아요? 예수 믿고 잘된 사람이 많아? 망한 사람이 많아? 우리 교인들은 잘된 사람이 많잖아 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성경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이 고르고 고르고 또 골라서 세운 사울왕도 자살로 끝나.
백만 대군을 오로지 한 믿음으로 이긴 아사도 발이 썩어 죽어. 그렇게 지혜로운 또 지혜로운 솔로몬도 비극으로 끝나. 하나님 사랑하지 않다가. 맞아요, 틀려요? 불행이야. 오십이 년 동안 보배로고 존귀 쓰임받던 웃시야 문둥병자들. 왜? 교만해져가지고. 아, 여러분 안심할 수 없다니까요. 오로지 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한 다니엘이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이런 손으로 꼽을 정도, 실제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무너졌어요. 아브라함의 자녀가 이삭 하나입니까? 몇 명인지 알죠? 다 아니잖아. 기업을 다 팽개치고 갔잖아. 믿음의 조상이라도. 부모가 아브라함이라도 다 잘 믿는 게 아니고 이삭의 아들이 쌍둥이였지만 그 중에 하나예요. 에서는 들사람으로 바뀌어지잖아. 칼만 믿고 살다 죽었잖아. 내 자식이라도 다 내 믿음대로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선택이에요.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받아요. 옆에 사람 끝까지 바로 믿읍시다. 끝까지 순종의 자리에 앉읍시다. 그렇게 잘했던 사람이, 그렇게 정말 잘 믿었던 사람이 어느 순간에 헷가닥 변질된 사람도 우리 교회에서도 봤어요. 진짜 그렇게 잘했어요. 근데 진짜 아니더라고요. 예배 시간에 법이요 하고 일어서더라고요. 내가 그랬어요. 법보다 더 위대한 게 하나님 은혜다고. 하나님이 법으로 하면 당신이나 나나 이 자리에 설 수 없다. 이미 하나님이 데려가셨습니다만은 우리는 예수 바로 믿어야 돼요. 끝까지. 잘 믿어야 돼요. 순종의 길을 택하자고. 네 번째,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따라합시다. 현세를 택하지 말고 영원을 택하자. 현세를 택하지 말고 내세를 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속지 마라 세상 허영에 마음 뺏기지 마라. 세상 것은 일장의 춘몽 물거품과 같도다. 여러분, 식지 마십시오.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이북에서 일사후퇴 때 언니하고 동생 두 자매가 남쪽으로 피난을 내려오면서 둘이 다짐하고 맹세를 했대요. 남쪽으로 가면 잘 살자고. 남쪽으로 가서 잘 살아보자고. 둘이 맹세하고 남쪽으로 와서 식모살이도 하고 파출부도 하고 보따리 장사도 하고 닥치는 대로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동대문 시장에서 포목 가게를 내서 언니도 가게를 내고 동생도 가게를 내서 장사를 하는데, 언니는 주일날 되면 삿담은 내리고 주일헌금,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건축헌금 조목조목 챙겨서 교회 가고, 동생은 돈만 생기면 적금 들고 주일날도 문 열어놓고 장사하고 일수놀이도 하고 뭐도 하고 해서 동생은 동대문 시장에서도 알아주는 부자 되고, 언니는 돈 모아는 거 없고, 쉰세 살 난 언니는 암에 걸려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쉰세 살 난 언니가 세브란스 병원에서 세상을 떠날 때 동생이 병실이 떠나가도록 가서 두 시간 동안 길길이 뛰면서 울었습니다. 언니가 믿는 예수가 언니한테 해준 게 뭐냐고. 시간만 되면 예수한테 가서 빌고 돈만 있으면 예수한테 갖다 바쳤는데 그 예수가 더러운 병 주어서 데려가는 것이 예수가 하는 일이냐고.
병원을 떠나가도록 울었습니다. 두 시간 동안 울다 지풀에 조용해지는 거 있잖아. 지쳐서 죽어가는 언니가 동생을 불러, 동생 이리 와서 내 손 좀 잡아주게. 죽어가는 언니가 손 잡아달라니까 손을 주었습니다. 동생, 나 때문에 울지 말게. 나는 내 인생을 후회하지 않네. 나는 지금 죽으면 영광의 나라에 간다네. 나는 내 인생을 후회하지 않지만 한 가지 한이 되는 게 있다네. 그것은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전도하지 못하고 죽는 것이 못내 안타까워 이렇게 운다네. 돈만 아는 불쌍한 동생. 동생도 반드시 죽을 날이 와. 그런데 동생은 어디로 갈 건가? 나는 영광의 나라에 간다네. 그러면서 그 언니가 그 자리에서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이 찬송을 부르는데 삼 절까지 부르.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 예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저는 중학교 다닐 때 제 친구가, 단짝 친구가, 그 어머니가 고향이 상주 사람인데 세브란스 병원에서, 아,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무슨 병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돌아가실 때 친구 따라서 그 임종을 지켜봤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젊은 어머니가 돌아가시는데 제 중학교 다닐 때 침대에서 이렇게 반쯤 기대고 앉으셔서 그 어머니가 이 찬송을 부르더라고요. 하늘 가는 밝은 길. 이 찬송을 부르면서 운명하셨어요. 임종하셨는데 내가 어린 나이에 나도 죽을 때 이 찬송 불러야지.
그, 그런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이 찬송을 참 좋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그 언니가 세상을 죽으면서 세상을 떠나면서 이 찬송을 부르는데 그 동생이 언니 품에 기대 울면서 언니 나도 예수 믿을게. 언니 가는 나라에 나도 갈 거야. 여러분, 그 전에 우리 교회도 많이 왔고 그 아프리카 선교사 프레드릭 망겐이라고 기억하는 분 아시는 분 손 들어봐. 내래 우리 교회 아주 초창기 많이 왔었잖아요. 그 당시에 제가 그 반포, 반포에 서래마을이라고 있어요. 부자촌입니다. 거기 부흥회를 갔어요. 그때 망겐이가 집회에 왔었어요. 저랑 집회도 많이 다녔고 그 친구. 그때 제가 이 망겐이 소개를 하면서 아프리카 사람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 동생, 언니는 세상 떠났고 동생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 담임 목사님 모시고 와가지고 꼭 나를 만나고 싶다는. 그래서 아프리카 선교 거기에 교회 짓는 값을 자기가 헌금을 보태고 싶다고. 그런데 자기 언니 이름으로 드리고 싶다고. 그 동생이 언니보다도 신앙생활 잘한대요. 그것도 감사하잖아요. 그 잊을 수가 없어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항상 인생은 선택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선택했고 좁은 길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기왕이 예수 믿는 우리는, 기왕이 믿는 우리는 오늘을 살지 말고 내일을 살고, 불신을 택하지 말고 순종을 택하지, 불신을 택하지 말고 믿음을 택하고, 거역을 택하지 말고 순종을 택하고, 현세를 택하지 말고 내세를 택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잠깐 누린다고 청년의 때를 우리가 맘 놓고 살면 그 다음은 어떡할 거냐고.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현세보다는 내세를 택하여 오늘 좀 못 먹어도 못 입어도 못 누려도 주를 위해서, 영원한 것을 위해서 투자하는 삶이었으면 좋겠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위대한 선택을 한 사람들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선택이 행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